로마서 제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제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삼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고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냐? 이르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시간 새벽 공기 가르고 올라와 주 앞에서 찬송합니다. 찬송합니다. 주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그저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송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성도의 특권으로 시작된 하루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귀한 하루, 이 주말에 주님과 동행하며 찬송하는 아름다운 성도들의 삶의 흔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 문을 엽니다. 마음에 새기며 삶 가운데 나타날 아버지의 거룩한 의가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로마서는 우리가 계속 어, 보겠지만은 어, 볼수록 볼수록 어, 이 로마서는 한 절씩 묵상하면은 어, 한 절씩 묵상해도 사실은 뭐 십오 분, 뭐 이십 분 사이에 나누기가 참으로 어려운 그러한 본문입니다. 너무 감사하고 너무 놀라운 은혜가 구절구절 가운데 담겨 있어서 어, 어제와 오늘을 이 말씀을 묵상했지만은 지금도 봉독하는 가운데 어, 아멘, 아멘, 아 그렇죠 하나님, 이게 계속 어, 막 이, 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읽기만 해도 이렇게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남기시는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로마서를 그야말로 이 성경의 보고라, 보고라, 보물창고라, 뭐 굳이 그렇게 구별할 필요가 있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왠지 그렇게 긴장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 할수록 정말 이 좀 성도들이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주시는 말씀이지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 말씀을 같이 묵상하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무엇을 어떻게 결정해야 될지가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많은 일들이 있겠죠. 또 많이 바쁜 주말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 전념해야 되는 한 가지 그 포커스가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만 붙잡아도 이 주말은 성공하는 거예요. 성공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그러한 귀한 삶의 방향, 지침이 우리 가슴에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일 장과 이 장을 이제 우리 겨우 살펴보았는데요. 어, 로마 교회를 바라보는 어, 이 사도 바울의 간절한 마음은 사실은 로마 교회가 목적은 아니었죠. 목적지는 아니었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그에게 비전 주시는 대로 땅끝까지 이르러 감추어져 있는 이방 민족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서 서바나를 바라보고 있는데, 예루살렘 지역적으로 너무 멀리 있고 또 그곳으로 가기에는 또 다시 들려야 되는 아시아와 마케도니아와 또 이달리아라는 이러한 지역들을 그냥 지나갈 수 없으니 늘 아마 여기에서 시간을 보낼 것이 뻔했습니다. 그러니 아예 저 서바나 선교의 베이스를 로마에 두면은 어떨까 하는 마음이 있었죠. 그만 로마에 어, 이 선교 베이스를 두어야 된다라면 로마 교회는 최소한 어느 정도 되어야 되느냐 하면은 안디옥 교회 정도는 되어야 선교사가 파송이 되어지죠. 그저 보낸다고 해서 선교사 파송이 아니라 정말 말씀과 기도 가운데 연단받고 훈련받아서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심정으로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의 아버지와 어머니 같은 존재였죠. 흩어져 있는 그 믿음의 마음들을 모아서 일 년이 넘도록 그 안에서 양육을 하여서 어, 그야말로 어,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 아, 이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게 사는 거구나, 세상의 모범을 보일 만큼 성숙해졌을 때에 저들은 가장 소중한 어, 바울과 바나바를 어, 이방인 선교를 위하여서 파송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 어, 공동체의 규모, 사이즈로 보내는 것도 아니고 재정으로 보내는 것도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보내는 그러한 어, 사역이었습니다. 자, 이 로마 교회를 베이스로 두자고 하니까는 로마 교회를 들여다본 로마 교회는 어, 공, 믿음의 공동체로서 연약함이 보였죠. 바로 어, 유대인과 헬라인의 그러한 마찰들, 또 유대인 가운데서 헬라인 가운데서 일어나는 마찰들. 큰 그림으로 보자면은 유대인들이 붙들고 있는 전통과 율법과 이 할례에 대한 자부심, 그리고 어, 그런 것들을 들어본 적이 없으나 그러나 전해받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구원의 반열에 설 수 있었다는 이 감격스러운 이 헬라 크리스찬들, 헬라 그리스도인들의 그러한 신앙생활. 자, 이거 뭐 어느 것이 좋다 우월하다라고 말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묘한 기류가 로마 교회를 혼란 속에 빠뜨리게 됩니다. 우리가 뭐 대단한 이단적이거나 성경에 위배된다거나 뭐 이런 것 가지고 교회가 어렵지는 않아요. 아예 그런 거는 교회가 단결하여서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단적 요소는 우리가 막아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늘 긴장 가운데 볼 수밖에, 발견할 수밖에 없는 그 균열과 분열은 어디에서 오느냐? 다름이에요. 다름. 나와 다름이고 우리와 다름이고, 아우 저 사람은 왜 저래, 왜 저런 생각 저렇게 해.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좀 어, 조용하게 이렇게 깊, 조용하게 가는 어, 침묵 가운데 어, 일하는 이런 걸 좋아하는데, 어, 그런 꼭 보면서 으쌰으쌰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저는 부러워요. 저렇게 앞장서서 으쌰으쌰 하면서 뭔가 드러내고 이 사람들이 이끌고 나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은 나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그야말로 또 다른 공동체로서의 지체, 하나님께서 정말 어쩜 이렇게 아름다운 공동체로 어, 묶어주셨을까 고백할 만큼 그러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공동체 안에서 나는 불협화음은 대단히 뭐 복음적으로 큰일 난 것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것들로 그 안에서 분열이 일어나는데, 이것이 선교의 본부로서는 적합하지 아니하다, 완전하지 아니하다. 물론 완전한 공동체는 없습니다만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지금 이 로마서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가 어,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을 이미 말씀으로 기록을 하였지만은 어, 내가 서반으로 갈 때에 너희를 지나서 너희를 들 거기에 들러서 너희를 방문하여, 이렇게 어, 바울 사도도 분명히 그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또 개종한 헬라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이 확연하게 나타나는 것은 무엇이었냐면은 율법을, 아, 율법과 은혜였죠. 그런 가운데 유대인의 그 장벽 무너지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율법과 최고봉인 바로 육신의 육체의 할례에 대하여서 이 장, 삼 장 계속해서 이 장 후반부에서는 계속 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삼 장에서는 이십삼 절, 우리가 읽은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유대인과 헬라인의 어떠한 편협적인 문제가 아니라 인류의 문제, 인류의 문제. 어떤 문제입니까? 우리 인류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그 유대인들에게는 깜짝 놀랄 일이죠. 우리가 이 전통을 지키며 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지키기 위하여서 얼마나 전심전력으로 달려오는 이 길이고, 또 그 대표적으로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선택하였다라고 하는 이 육신의 할례, 다른 사람 하는 거 봤어? 우리는 그것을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 자랑거리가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것조차도, 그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부족합니다. 육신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해라. 겉으로 드러나는 표시 내려고 하지 말고 진정 우리 마음이 쏟아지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을 살아라. 율법, 율법을 가졌다고 자랑하지 말고 율법을 지키지 못할 때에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이 장에 보면은 하나님을 욕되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욕되게 하려고 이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고 우리에게 주신 그 신앙의 기준을 지키지 못할 때에는 내가 너를 믿고 내가 너를 사랑하고 이만한 것을 너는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우리에게 주신 이 율법에 대해서 지키지 못하면 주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유대인이나 그거 유대인 안에 갇혀있지 아니하고 이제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였음에 아버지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오늘 마지막 절이죠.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인정하노라, 우리가 고백하노라, 선포하노라. 인정한다는 것은 받아들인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선포한다는 말입니다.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율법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뭐 할례나 이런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무엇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저는 그래서 믿음의 법이라 이렇게 정해 보았는데요. 오늘 믿음의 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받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법은 지켜야 합니다. 지키지 않으면 위법자가 되죠. 믿음에도 법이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지 아니하면 우리는 믿음의 위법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닌 것처럼 위장하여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드러나는 그러한 법이죠. 자, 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즉 유대인이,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 유익함이 무엇이냐? 유대인의 나음이 없냐? 할례, 할례의 어떤 유익함이 없느냐? 아니에요. 있다는 겁니다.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냐면은 유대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말씀을 선포하시고 이 땅에 정말 하나님 존재를 나타낼 수 있도록 증거하는 그 사람들이 누구였느냐? 혈통적으로 유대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헬라인이 은혜를 사모하여 은혜 앞에 서지만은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세우실 때 아브라함 십팔 장 이후에 보면은 소돔성으로 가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계획이 드러나잖아요. 그 소돔성의 심판을 하러 가실 때에 아브라함의 그 텐트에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소돔성으로 떠난 사람들, 이제 먼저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이 떠나고 남아서 이 아브라함과 이야기할 때에 소돔성에 가는 이유를 묻는 아브라함에게 이거 하나님의 계획인데, 하나님의 뜻인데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지 않을 필요가 있나? 우리가 아브라함에게 말한 것을 나타내려고 지금 하는 것인데 아브라함에게 이것을 감출 이유가 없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하나님의 심판에 엄위한 그러한 하나님만의 계획도 누구에게 말했다고요? 아브라함에게 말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추고 있지 아니하고 우리와 더불어서 그 비밀스러운 것을 말해 주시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라 우리와 서로 변론하자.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비밀을 비밀을 알게 하리라는 것도 누가 봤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히브리 민족이 봤습니다. 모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뜻을 정하, 전하십니다. 선지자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그들을 왜 우리 성경책에 기록해 놓고 기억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였다는 것이죠. 결국은 그 말씀의 통로로 쓰임받는 유대인을 통하여서 누가 옵니까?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을 증거하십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구원의 놀라운 비밀을 스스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은 스스로 화목제가 되어서 하나님 제단 앞에 올라가셔서 우리의 모든 추한 죄들을 다 덮으시고 다 덮으시고 우리가 의롭, 어, 의롭게 다시 태어난다거나 이전에 나는 없어지고 의로운 사람으로 다시 나는 그런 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롭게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여겨주신다. 여겨주신다. 뭐 때문에요? 신분증 하나 때문에. 그 신분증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십자가 하나 그어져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부끄러움들이 씻어지고 용서함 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 십 절 이후에 보면은 우리의 이전의 그 모습들, 이 십자가 이전의 모습들이 십 절부터 십팔 절 길지만은 짧은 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없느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니까는 사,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좋은 대로, 자기의 기뻐하는 대로 결정하고 나아가고 만족스럽게 자기의 삶을 삽니다. 이것을 죄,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는 범죄라고 말합니다. 왜? 못 들었다 말하지 한, 아, 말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께서는 꾸준히 말씀하여 주셨고 삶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우리가 우리 좋은 것을 먹느라, 우리 좋은 것을 바라보느라, 우리 좋은 것을 가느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뒷전에 미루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하게 하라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라는 곳으로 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뻐하는 자리로 갑니다. 여기에 보면은 그 사람의 목이 열린 무덤이라, 입술이 열린 무덤이라고 했습니다. 열린 무덤 어떨까요? 악취가 나지 않겠습니까? 악취가 나잖아요. 사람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말을 하지 못할 때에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죄성을 깨달으며 또 넘어집니다. 또 연약합니다. 의롭게 하신 하나님 앞에 또 나의 삶을 삽니다. 내려놓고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의인의 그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십사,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로마서 전체 주제는 어, 다른 거 아무리 좀 새로운 거 신박하고 막 이 간략하고 새겨질 만한 것을 뭐 연구를 해도 나오지 않아요. 이신칭의, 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이 이신칭의가 이 로마서 전체를 덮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거죠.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데 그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부를 수 없는 것을 부릅니다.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에요.
그것을 말할 수 있는 것은 우리들에게 감격입니다. 찬송할 수 있는 것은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변해야죠. 어떠한 삶이 나타나야 됩니까? 우리 용서받았으니 용서해야죠. 사랑받았으니 사랑해야죠. 한없는 이 구원을 받았으니 우리도 구원을 위하여서 무언가 우리 자신을 드려야죠. 평생 받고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무언가 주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어주시는 그것을 위해서 내 자신을 드리는 놀라운 섬김과 나눔과 드림의 이러한 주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변해야 됩니다. 신분의 변화가 일어났는데 우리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아니하면 안 되잖아요. 자, 이것을 위하여서 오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놀랍게 우리의, 우리도 모든 사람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연약함이 있었으나, 그러나 오늘 우리가 찬송한 것처럼 정말 주님을 찬송합니다. 찬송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 이 신분의 변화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율법과 할례나 나의 행위로 된 것이 아니라 예수 십자가 바라보는 그 눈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습니다. 의롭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의 마음에 담으신 아버지의 큰 놀라우신 은혜, 이 시간 짧은 시간에 다 나누지 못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바꾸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으시는 귀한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의롭게 된 새로운 신분으로 저문을 나아가 이 주말에 이 땅 위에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구원의 역사들이 나타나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의 법, 많으면은 나누기 어려운데 단 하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구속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고 의롭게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를 믿습니다. 이것이 시작인데 이거 믿어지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신앙생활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사모하세요. 어, 이 믿음이 내 안에도 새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그저 몸만 다니는 성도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의 감격, 구원의 감격에 흠뻑 빠져서 뜨거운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가는 자리마다 하는 일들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이 감격스러운 이 의롭게 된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에 설 수 있는 이 축복을 나눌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만지시는 우리 심령을 이 시간에 내려놓고 다 같이 기도하며 내려가시고, 이제 주일에 우리 이레교회의 공동의회를 위해서도 꼭 기도해 주셔서 마지막 시대의 선교적 교회로 쓰임받는 교회, 쓰임받는 성도, 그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마음껏 사용하여 달라고 꼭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